안녕하세요, 배틀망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드는 토템에게 모든 걸 맡기는 빌드입니다. 사냥은 신성한 화염 토템을 설치하면 끝! 나머진 토템에게 맡겨두세요. 만약 토템이 버거워한다 싶으면 이렇게 저주도 좀 걸어주시면 돼요. 이 캐릭은 필수템이 거의 없고 스킬젬도 초반에 다 구할 수 있어서 스타터로 아주 좋은 빌드이고, 단점은 토템에게 다 맡기는 플레이라 호불호가 갈리는 빌드입니다. 그럼 캐릭터를 만들어 볼까요? 가볍게 튜토리얼을 클리어하면 타클레어씨에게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이때 뭘 써도 되지만 정화의 불길을 추천합니다. 그럼 이 스킬을 가지고 여행을 떠납시다. 첫 번째 여행은 자비로운 임무이고, 두 번째 임무는 로아알 깨트리기예요. 각각 보상을 줄 텐데, 첫 번째는 깊어지는 집중 유지 보조이고, 두 번째는 이 빌드의 핵심인 신성한 화염 토템입니다. 말씀드린 두 개의 gem을 아이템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사냥할 때 토템과 함께 사냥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Act 원에서 많이 받았는데 저희는 더 받아낼 겁니다. 감금된 덩치 퀘스트를 시작할 때 화염 피해 추가 보조를 받고, 퀘 종료할 때 화염 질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보상으로 받는 스킬젬들이 많은데 잘못 받으면 새로 키워야 되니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실수로 잘못 받으셔도 내사한테 다 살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Act 투에서도 받을 게 좀 있는데, 검은 침략자 퀘스트 보상으로 재의 전령을 받고, 예리하고 잔인한 퀘스트 보상으로 원소 집중 보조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예리하고 잔인한 퀘스트 후부터는 이이나씨가 스킬젬들을 팔거든요. 제어된 파괴 보조와 시전속도 증가 보조를 사시면 됩니다. 필수 스킬젬이 초반에 많이 나와서 헷갈리시죠? 저도요. 일단 주 토템 스킬은 다섯 개를 받았고, 이 다섯 개를 전부 링크된 아이템에 꽂아서 써야 되는데, 아마 Act 투 정도에서는 많아야 네 개? 보통 세 개 정도의 링크된 아이템을 들고 있을 거예요. 세 개 있으면 일, 이, 삼 번, 네 개 있으면 일에서 사 번까지 꽂아서 쓰시면 됩니다. 어, 이동 스킬의 경우는 화염 질주와 시전 속도 증가 보조를 같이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 재의 전령은 버프 스킬인데 데미지가 올라가니까 항시 써두면 됩니다. 다음은 스킬을 찍을 건데 선대의 유대 노드를 향해서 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찍을 건데, 주의할 점은 선대 유대 스킬은 소환하는 토템을 하나 늘려주지만 토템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몸이 되기 때문에 토템 데미지가 조금 나온다 싶을 때 찍으셔도 됩니다. 선대 유대를 찍고부터는 토템으로만 사냥해야 하는데 적응하게 되면 저는 묘한 매력이 좀 있더라고요. 만약 여러분도 매력을 느끼신다면 어, 제 블로그나 다른 분들 영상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